요즘 세상은 온통 기술, 자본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이 단 하나의 신념만으로 세계적인 거대 기업을 세웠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 삼성을 만든 호암 이병철 회장의 경영 철학, 그 뿌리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기업은 곧 사람이다. 어때요? 지금 들으면 뭐 당연한 소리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그 당시엔 정말 엄청나게 파격적인 선언이었어요. 삼성이라는 거대한 배를 움직인 엔진, 그 모든 힘이 바로 이 한 문장에 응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궁금해지죠. 이 멋진 말이 그냥 구호로만 그친 게 아니라 어떻게 현실이 됐을까요? 오늘 우리가 할 일이 바로 그겁니다. 이병철 회장의 경영 철학을 단단하게 받치고 있는 네 개의 기둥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첫 번째 기둥부터 시작해보죠. 그의 모든 경영 철학이 시작되는 지점이자 가장 핵심적인 원칙, 바로 인재제일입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한테 인재제일은요, 그냥 벽에 걸어놓는 멋진 문구가 아니었어요. 이건 뭐랄까, 비즈니스의 절대 법칙, 거의 자연 법칙 같은 거였죠. 회사의 운명은 기술도 자본도 아닌 결국 어떤 사람과 함께 가느냐에 달렸다는 아주 확고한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사람을 보는 기준이 달랐다는 거예요. 그냥 이력서에 적힌 스펙을 본 게 아니에요. 그 종이 너머에 있는 그 사람의 잠재력, 인품, 그리고 스케일이 더 커져서 이 사람이 과연 우리와 함께 이 나라의 미래에 기여할 수 있을까? 이런 아주 거시적인 그림을 봤다는 거죠.
그가 입버릇처럼 말했던 옛말이 있습니다. 종신직의 마교수인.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평생을 통틀어 가장 중요한 계획은 바로 사람을 키우는 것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인재 육성은 그냥 회사 일이 아니라 나라의 미래를 위한 가장 신성한 의무라고 생각했던 거죠. 스케일이 다르죠.
자, 그럼 이 사람에 대한 투자가 그냥 말뿐이었냐? 절대 아니죠. 이 숫자를 보세요. 2배에서 3배. 이게 뭐냐면 언론사를 처음 만들 때 기자들 월급을 업계 평균보다 이렇게나 많이 줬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간단해요. 기자들 생활이 안정되어야 펜대가 바로 선다. 이 믿음 때문이었어요. 최고의 인재를 데려왔으면 그들이 돈 걱정 없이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최고의 대우를 해주는 것. 이게 바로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최고의 인재들을 다 모았어요. 그럼 이제 끝일까요?
아니요, 호암 회장은 이걸 방정식의 딱 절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 그들을 어떻게 일하게 만들 것인가. 바로 그 실행 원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의 실행 원칙, 딱 이 한마디로 정리가 됩니다. 의심 나면 쓰지를 말고 일단 썼으면 의심하지 마라. 어때요? 굉장히 단호하죠. 일단 내 사람이라고 정했으면 그냥 전적으로 믿고 맡겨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조직의 잠재력을 터트리는 스위치라고 본 거죠.
이게 그냥 말이 아니라는 건 삼성의 첫 출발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삼성상회를 처음 차렸을 때 학생 운동 경력 때문에 아무도 안 써주던 친구 이순근 씨를 데려와서 지배인을 시킵니다. 주변에서 다들 말렸죠. 근데 호암 회장은 어땠을까요? 회계, 자금, 심지어 회사 도장까지 그냥 다 맡겨버렸어요. 이 엄청난 믿음이 결국 엄청난 헌신을 이끌어냈고 초창기 삼성을 키운 진짜 동력이 된 겁니다.
그의 믿음이 어느 정도였는지 이 말을 들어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나는 일상적인 사업에 자질구레한 일은 알려고도 안 하고 알지도 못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직원들 입장에서는 아, 회사가 날 감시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믿고 지지해주는구나 하는 엄청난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바로 이게 사람들이 자기 능력을 120% 발휘하게 만드는 진짜 힘이었습니다.
자, 최고의 씨앗, 인재를 구했고 믿음이라는 물도 줬어요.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아주 비옥한 토양, 즉 환경이 필요하죠. 호암 회장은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인재들이 저절로 자라나는 환경과 제도를 아주 체계적으로 설계하기 시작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무려 1948년입니다. 이때 벌써 공존공영이라는 개념을 도입했어요. 이게 뭐냐면 첫째, 모든 직원이 회사 지분을 나눠 갖는다. 둘째, 능력만으로 공정하게 평가하고 보상한다. 셋째, 회사가 직원들 생활 안정을 책임진다. 어때요? 지금 들어도 굉장히 선진적이죠? 이게 바로 직원들이 회사를 내 집처럼, 내 일처럼 느끼게 만든 문화적 DNA였습니다.
이건 정말 상징적인 장면인데요. 1950년대에 다른 공장들이 그냥 물건 찍어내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을 때 호암 회장은 제1모직 공장을 정원처럼 꾸몄습니다. 심지어 여직원들을 위해서 우리나라 최초로 중앙난방이 되는 기숙사까지 지었어요. 직원은 그냥 기계 부품이 아니라 존중받아야 할 인격체라는 걸 몸소 보여준 거죠.
물론 회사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면서 이런 좋은 문화만으로는 부족했겠죠. 그래서 70년대부터는 사업부제 같은 아주 체계적인 경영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수많은 인재들이 거대한 조직 안에서 길을 잃지 않고 자기 역할과 목표를 분명히 알게 해서 제대로 성과를 낼 수 있는 틀을 만들어 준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 퍼즐 조각이 등장합니다. 인재, 신뢰, 환경. 이 모든 걸 하나로 묶어주고 제대로 돌아가게 만드는 힘은 과연 어디서 나왔을까요? 호암 회장은 그 답이 바로 리더의 덕망, 즉 인격에 있다고 봤습니다.
리더에게는 두 개의 기둥이 필요하다고 봤어요. 하나는 조직을 이끄는 관리 능력, 다른 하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덕망. 둘 다 중요하지만 굳이 순서를 따지자면 덕망이 먼저라고 못 박았습니다. 왜냐하면 덕망이 없는 능력은 결국 모래 위에 쌓은 성처럼 위태롭다고 본 거죠. 이 말에 그의 생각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리더의 자리는 그냥 금수저라고 물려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업 전체의 무게중심을 잡고 운영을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과 인품, 이걸 스스로 증명해야만 얻을 수 있는 무거운 책임이라는 거죠.
결국 이겁니다. 정리해보면 최고의 인재를 알아보고 그들에게 완전한 신뢰를 보내고 그들이 마음껏 뛰놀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 모든 것을 덕망을 갖춘 리더가 이끄는 것. 이 네 바퀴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스스로 성장하는 거대한 시스템. 이게 바로 호암 이병철이 설계한 기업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한 위대한 경영자의 철학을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인공지능이 뭐든 다 해준다는 요즘 세상에 그래도 결국 모든 건 사람이다 라는 이 낡아 보이는 철학이 과연 아직도 유효할까요? 아마 오늘 이야기가 그 답을 찾는데 작은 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